아, 미친.
거리 유지, 거리 유지.
거리 유지 지금 맞아? 아,
어, 지금이지. 그럼 언제겠어?
나 큰일 났다. 미안해요.
저거 어떡함?
2번 자리 미안합니다.
아, 저기요. 저기요.
네네네. 죄송합니다. 힘내세요.
저거 어떻게 쓰냐고.
아, 잘.
<laughs>
저거 어떻게 <laughs> 되네?
<laughs> 저기요. <laughs>
되네, 근데.
돼서 다행이다.
이게 어떻게 이거
뭐라고? 저건 뭐야? 이건 뭐야? 이건 나도 몰라.
죄송합니다.
<laughs>
<laughs>
이거.
아, 이거 뭐야?
이거 제가 깐 겁니다.
뭐냐니요.
힐리, 힐리, 힐리.
왜, 왜, 왜? 이거 무슨 일이야?
쉣.
아니 여기 안 닿았어요, 힐.
아, 미친?
힐리.
잠깐만, 나 숨어 있어.
힐리 안 닿았어요. 힐리 덤이에요.
아.
아, 활살님이 있구나. <laughs>
방 있어요?
잠깐만, 잠깐만 기다려봐. 어떻게든 해볼게.
방 내가 살렸어.
개웃겨. 이게 무슨 일이야?
내가 아이템 살릴게.
아, 이거 어떻게 땡기지?
머리만 좀.
어.
어.
어, 잠깐만. 이거 활성탄, 활성탄.
제가 잘못했습니다.
와, 이 장판 뭐죠? <laughs>
나 몰라. 모르겠다.
저기 어떻게 가 있건데? 제발 산개. 아, 산개도 안 된다.
저기 내 자리인데.
한 개죠?
네, 한 개.
네, 산개, 산개.
아씨.
나 뒤진다잉.
아, 씨. 너무 빨리 갔다.
어, 뭐야.
아.
거다.
아, 쉣.
아, 15%인데 이 인원으로 안 될까?
안 돼.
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. 이거 어떡해.
아.